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24년 6월 1일입니다. 전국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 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대표님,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 좀 등락이 있습니까?
예. 등락이 거의 없이 전주와 동일한데요. 개인 소형부터 말씀드릴게요. 개인 소형은 1.5톤 이하를 개인 소형이라고 그러는데 전주와 동일하게 3천만 원 선에 거래되고 있고요. 개인 중형은 1.5톤 초과 16톤 이하를 개인 중이라고 그러는데 전주와 동일하게 2,700만 원에 거래되고 있는데 번호판이 오래된 것은 2,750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개인 대형은 3,500만 원, 개인 25톤은 3,700만 원, 개인 25톤이 요즘엔 꾸준히 찾는 분이 많아가지고 매물이 조금 딸립니다. 그 다음에 개인 일반 25톤은 3,800만 원, 출애라는 6,500만 원, 일반 5톤은 3,300만 원, 일반 11톤은 3,600만 원, 덤프 5톤은 3,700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개인 소형은 화물차 사태 이전으로 거의 가격이 회복됐네요.
예. 그렇죠. 3천만 원 선이니까 한 200만 원 정도만 더 오르면은 전 수준하고 동일해지는 거죠. 예, 예.
네. 근데 개인 중형은 왜 이렇게 못 오르는 겁니까?
개인 중형은 왜 못 오르냐 하는 거지. 일단 차량 가격이죠.
네.
차량 가격이고 경제의 불안성.
네.
지금 경기가 너무 없다 보니까 큰 차를 사서 개인 중형 남바를 붙여가지고 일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거죠. 차 가격이 보통 비싼 게 아니잖아요.
네. 네.
2.5톤 3천만 원, 3.5톤 해도 벌써 5천만 원, 6천만 원 훌쩍 넘었으니까 거기다 남바를 달면 넉이 들어가 버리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개인 중형은 기존에 가지고 계신 중고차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임대번호 쓰시는 분들이 나와가지고 개인 중형 번호판 타는 거지 새 차를 뽑아서 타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예, 예.
네. 개인 중형 차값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올랐나요?
많이 올랐죠. 전에는 5천만 원대 하던 게 2천만 원, 3천만 원씩 다 올랐어요. 예, 예.
네. 그럼 다음 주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를 어떻게 보세요?
다음 주도 개인 소형은 3천만 원 선을 유지할 것 같고요.
네네.
개인 중형은 2,700만 원에서 2,750만 원 사이에 거래가 지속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큰 틀에 변함이 없는 거죠. 예, 예.
네네. 장기적인 전망은요?
장기적인 전망도 개인 소형도 지금 상태에서는 거의 올랐다고 봐요.
네네.
올해는 3천만 원 선대로 갈 것 같고 개인 중형도 약간 회복돼서 고정적으로 한 2,750만 원까지는 오를 것 같아요. 이제는.
네.
예.
그러면 화물차 시장에 일거리는 좀 있습니까?
화물차 시장의 일거리는 개인 소형은 그래도 나오시면은 기본은 하는데 개인 중형은 좀 중간에 끼어가지고 좀 힘들어요. 아예 대형차는 괜찮아요. 아예 대형차는 대형차 물건이 있는데 개인 중형이 중간에 끼어가지고 2.5톤에서 5톤, 4.5톤까지는 좀 힘들죠.
음,
그 톤수가 좀 높으면은 아주 고정률이 있으니까 좀 괜찮은데 어중간한 톤수에 낀 거는 좀 힘들다고 보는 거죠.
네.
예, 예.
네. 대표님, 제 채널에 보니까 1톤 윙바디하고 스타리아 3밴 중에 어떤 걸 할지 고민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대표님 조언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일단은 차 자체가 다르잖아요.
네네.
윙바디 개념은 항공물류 개념이에요.
네네네.
윙이라는 거는 날개가 열렸다 펴졌다 닫혔다 하는 건데, 그거는 공항 쪽, 인천공항이나 보세창고 쪽에서 많이 사용하는 게 윙바디예요.
네네. 네네.
그리고 밴 종류는 전에 나보, 다마스 그 물건을 실어 날리는 건데 그 차이점이 있는 거죠.
음,
윙은 주로 공항 쪽에서 항공물류 쪽에서 많이 이용하는 거고, 다마스 대용으로 나온 거는 스타리아 밴이나 밴 종류는 이제 가벼운 물건 합짐해서 다니는 그런 시스템이죠.
네네.
윙바디는 합짐이 거의 없어요.
네.
윙바디를 불렀을 때는 1톤 윙바디를 불렀을 때는 그 공간에 거의 꽉 찬다고 보는 거예요.
네.
그리고 밴 종류를 불렀을 때는 그래도 합짐을 하는 거죠.
네.
합짐을 꽉 채우는 짐이 아니고 박스 몇 개를 실어 날리더라도 밴 종류를 불렀을 때는 그 공간이 많이 남으니까 합짐을 해서 가는 개념이죠. 예, 예.
네. 1톤 윙바디 그러면 차만 사면 일거리는 있어요?
일거리는 고정일도 있고 본인이 어플 깔아서 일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일하는 데서 일거리에 대해서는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음,
본인이 얼마나 열심히 할 건가를 생각해야지, 본인이 열심히 일 안 하면은 일거리 없는 거죠.
음,
예, 예.
네. 1톤 윙바디 특성상 이렇게 싣는 짐에 한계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단점 아닌가요?
그렇죠. 지게차, 상하차는 되는데 공장 같은 데 가면 호이스트로 내려가지고 실는 물건이 있거든요.
음, 네,
이런 물건이 실 수 없는데 윙바디는 거의 고가 제품을 실어 날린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예, 예.
네. 그냥 막 짐을 실으려고 그러면 1톤 카고를 사야 되겠죠, 그죠?
1톤 카고가 전천후죠.
네,
윙바디도 물건을 실어가지고 윙만 내려가지고 발을 안 묶는 게 아니에요.
네.
안에서 발을 묶어야만이 물건이 유동성이 없는 거예요.
아, 네,
윙 싣고 발 묶고 간다고 해서 윙바디를 선호하는데 그건 큰 오산이에요.
네,
윙바디에도 그 안에 화물을 묶을 수 있게끔 장치가 돼 있어요. 그걸 있어야만이 화물이 안 움직인다고.
네,
예, 예.
네, 네. 화물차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1톤 카고 많이 하시죠?
그렇죠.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은 1톤 카고가 제일 좋은 거예요.
음,
전천후로 호이스트로도 실 수 있고 지게차, 상하차도 되고 수작업도 되고, 그리고 1톤 짐을 실었을 때는 수작업을 해도 그 수작업을 하면은 그 금액만큼 운반비에 좀 포함이 돼요.
음,
그러니까 1톤이 전천후죠. 예, 예.
네. 그러면 스타리아 3밴은요, 이건 어떻습니까?
스타리아 3밴은 단독으로 해서 물건을 조그마한 거 하나를 싣고 가서는 기름값도 안 나오는 거예요.
음,
이거는 좀 전문적으로 오래 하신 분들이 합짐을 해서 다니는 차로 딱 맞는데, 오래되신 분들은 합짐 잘 하시는 분들은 이건 충분히 채산성이 있어요.
음, 네.
근데 합짐을 못하고 하나나 두 개만 싣고 달랑달랑 다니시는 분들은 스타리아 밴을 하시면 안 돼요.
음, 네네.
예, 예.
네. 스타리아 밴으로 다마스 퀵 일을 하면 이건 채산성이 있어요?
다마스 일을 해서 하나만 그러겠잖아요. 거래처 가는 거 한 군데만 싣고 가면 채산성이 안 나온다고.
음, 음,
기름값도 안 되고 최하 합짐을 두 개, 세 개는 해야만이 채산성이 나온다는 거예요. 내려갈 때 세 짐을 차고 내려가서 올라올 때도 하나만 차고 올라오는 게 아니라 맞는 방향에 두 짐, 세 짐을 차고 와야 채산성이 맞는다는 얘기예요.
네.
예, 예.
그렇다면 대표님, 1톤 카고하고 스타리아 밴의 월 수입 정도는 어느 정도 될까요?
그걸 딱 집어서 얘기하기 어려운데, 1톤 카고로 하시는 분이 열심히 하시는 분은 내가 눈의 애를 드리는데, 경기도 용인 오포에 사시는 어르신은 나이가 76살인데 어제도 제가 유튜브 찍기 전에 자료 조사를 위해서 전화를 했어요.
네네. 네. 음,
제가 형님이라 부르는데, 형님 어떻게 오늘 일 좀 하셨어요? 그랬더니 이 대표 아침에 14만원짜리 하나 차서 내려와 가지고 14만원 하고 공항에 가는 거 6만원짜리 하나 하고 지금 다시 올라가는 거 하나 찼어. 그러면 뭐 한 25, 6만원 되니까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 그러더라고.
음,
그분은 루틴이 일어나는 루틴이 똑같아요. 일단은 나오면은 금액이 적은 걸 잡지 않고 최하 10만원 이상짜리를 잡아가지고 운반을 하시더라고.
음,
그분은 또 일머리가 좋으셔가지고 거기 휴지 공장이 있나 봐요.
음,
휴지 공장에서 휴지를 싣고 내려오는데 그 운반비가 좋다 그래요.
음,
그 휴지를 한 판 싣고 내려오는데 경기권으로 맞추더라고.
음,
경기권으로 맞춰서 내려오는데 경기 남부 쪽에는 오다가 몇 개가 있고 북부 쪽에는 오다장에 보면 오다가 몇 개가 있고 그것까지 파악해서 내려오니까 이분은 어떻게 보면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용달에 대해서는 숫자 개념이 굉장히 밝으신 분이에요.
음, 네,
이런 분도 있고, 그런데 일 없어갖고 파시는 분도 많아요. 일 없어가지고 판다는 분도 많고, 어제 그 대전에서 연락이 왔는데 1.2톤을 하시는 분이에요.
음,
저한테 전화가 와서 일거리가 너무 없어서 이제 그만 접어야 되겠다 하면서 일을 않고 하루 쉰다고 그러더라고.
네,
그러면서 그리고 얼마를 벌어야 일이 있고 얼마를 못 벌면 일이 없는 개념이 어떻게 돼요? 그랬더니 자기는 평균 한 달에 700에서 800을 매출을 올린다는 거예요.
네,
매출을 올리면은 40% 정도는 경비로 빠지고 60% 정도 남는데 그 버는 금액은 똑같다는 거예요.
네,
버는 금액은 똑같은데 이러는 게 더 갈수록 힘들어진다는 얘기죠.
네.
일거리가 없다 보니까 과당 경쟁이 되고 주선사 칼질만 없으면은 자기도 버틸 수 있는데 칼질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일을 몇 탕을 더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힘들어서 이제 그만 접어야 될 것 같다고 그래서 제가 상담을 해드렸거든요.
음, 네네.
그런 분들도 좀 있어요. 예, 예.
네. 그러면 스타리아 밴으로 한 달 얼마나 벌 수 있어요?
그게 정확한 수치는 그 사람 일하는 역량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내가 1,000만 원을 법니다 하면은 그건 못 벌면 거짓말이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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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건 본인 역량에서 좌우되는 거지, 내가 얼마 번다고 제시를 못 하는 거예요.
음,
내가 제시했다고 그 실질적으로 제 말을 믿고 그 차량을 사서 했는데 실질적으로 100만 원도 못 벌고 200만 원도 못 벌었을 때는 제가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일정 금액을 예를 들어드릴 수 있어도 얼마 법니다 소리는 못 하는 거예요.
음, 네.
예, 예.
아, 그래도 평균적으로 대표님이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자, 매출로 그러니까 700, 800을 올려요.
음, 네,
올리게 되면은 한 60% 정도는 수익이 나는 거죠.
네.
예, 예.
스타리아 밴으로요?
스타리아 밴드도 충분히 가지고, 렉스턴 칸으로도 하루에 35만 원, 38만 원 지금 실질적으로 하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네,
내가 그분한테 선탑을 의뢰해서 그분이 계속 선탑을 했는데 처음에 제가 그 얘기를 하게 되면은 믿질 않아요.
네.
그래서 선탑하고 오면은, 아유 사장님 선탑 잘했습니다. 진짜 제가 체험을 해보니까 정말 그 수익을 올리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러고 가시는 분이 많아갖고, 그분들은 선탑을 한번 하고 오시면 그 금액을 믿어요.
음,
자기들이 하루 선탑을 하신 분들은 아이 어쩌다 오늘 일 잘 됐겠지 그러지만은 이틀 3일 선탑 하신 분들은 똑같이 그렇게 버니까는 그걸 이제 믿으시더라고.
음,
예, 예.
네. 만약에 화물차를 하려고 대표님에게 상담을 하신다면 1톤 윙바디, 1톤 카고, 스타리아 밴 이것 중에 어떤 걸 대표님께서는 이렇게 권하실 거예요?
연령대를 저는 가장 중시하거든요.
네네.
연령대가 젊은 층이면은 아무래도 1톤 차가 전천후로 이룰 수 있고, 수익면에서도 좀 낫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젊은 층이 오면은 1톤 차를 권해드리고, 나이가 중년으로 넘어서 명태에서 오셔갖고 60이 넘으면은 스테레 쪽으로 권해요.
음,
근데 그분들은 일단은 3, 4개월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왜 그러는 거니?
음,
합짐을 못하니까. 이거는 밴 종류는 합짐을 못하면은 말 그대로 수지 타산이 맞질 않는 거예요.
음,
합짐을 어느 정도 원활하게 해야만이 수지 타산이 맞는데, 오래된 분들은 그래도 화물에 눈을 떴기 때문에 합짐을 잘해가지고 다니는데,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하나 가지고 하나 움직이는 건 또 벅찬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 차이예요.
네.
예, 예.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이 합짐이 뭔가 하고 또 궁금해하겠습니다. 합짐에 대해 설명 좀 해주세요.
합짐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내가 스타리아를 가지고 운영한다 그러면은 짐 실는 용량 있죠.
네네.
용량이 쉽게 말해서 박스 5개를 실었다. 그러면 뒤 공간이 많이 남잖아요.
네네.
그러면 박스 5개 실은 물량 빼고 뒤 공간을 계산해서 가는 방향, 쉽게 말해서 인천에서 천안을 간다면 가는 방향의 짐을 한 짐, 두 짐, 세 짐 이렇게 실어서 간다는 거죠. 그렇게 보면 택시로 따진다면 옛날 택시 합승하잖아요.
네.
같은 방향이 맞으면 이 손님도 태우고 저 손님도 태우고 가서 이렇게 근사치를 가는 거나 옛날 택시 합승이나 화물 합짐이나 똑같은 개념이에요.
음, 음.
예, 예.
네네. 대표님, 그러면 이번 주 거래량하고 저번 주 거래량 좀 비교 좀 해주십시오.
거래량은 소형을 중심으로 해서 꾸준히 지금 늘고 있고요. 평균 주에 7대에서 8대 정도 움직이고 있고, 개인 중형은 2대꼴, 그 다음에 대형 차량은 두세 대꼴, 예, 그 정도 움직이고 있어요.
음, 음, 네.
예, 예.
네. 이번 주 거래 뭐 특징 같은 게 좀 있던가요?
별다른 특징은 없고, 나이 드신 분들이 여전히 많이 오신다는 거.
네네.
정년퇴직을 하시고 직장 생활을 잠깐 했는데, 쉽게 말해서 어디 회사 경비로 들어갔는데 더 힘들어서 못 하겠다는 얘기예요.
네네.
화물에서 200만 원만 벌면은 경비하는 것보다는 낫지 않겠냐 해서 오시는 분들이 요즘 또 몇 분 계시더라고. 예, 예.
네네. 이번 주 거래건 중에 기억에 남는 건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예. 이분은 전에 화물차를, 지입차를 이분도 십몇 년 하셨는데, 지입차 하기 전에 은행에 계셨다 그래요.
네. 네네.
부부간에 은행 근무를 하다가 두 분 다 명퇴를 하셔가지고 이것저것 사업을 하다가 안 되니까 접고, 이제 물류회사 지입 남바를 사가지고 물류회사에서 일을 했는데, 그런데 계약 때마다가 이분들이 이제 갑질을 많이 당했나 봐요.
음.
지입회사에. 그리고 이번에 임대 남바를 반납을 하고 개인 남바로 갈아탔는데, 이분은 처음 시작에서부터 끝날 때까지 이분도 전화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근데 마무리해서 어제 다 마무리를 해드렸는데 이분이 또 전화가 오셨어. 사장님, 전 차주가 화물 유료 복지카드를 잘못 써가지고 만약에 과징금이 나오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화물 유료 카드 불법 사용해서 정지를 먹었으면은 사장님한테 인가 떨어지기 전에 구청 주무관이 직접 전화를 해서 이 차는 유료 복지카드 불법 사용으로 해서 행정조치를 받았습니다 하고 통보가 가는데 통보 안 가셨죠? 그러니까 안 갔대. 그러면 제가 말하는 얘기를 못 믿으면은 그 주무관, 구청 주무관한테 화물 담당한테 직접 전화하셔갖고 차 남바를 대고 이 차가 유료 복지카드에 대해서 불법 사용 내역이 있냐 해서 다시 질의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되냐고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해도 되시니까 물어보고, 만약에 그런 행정조치 받은 게 있었으면은 인허가가 완료되기 전에 먼저 사장님한테 그래도 진행하시겠습니까? 하고 문의를 해서 진행하니까 그런 사실이 없으니까 전화해보세요. 그랬더니 그때서야 그분이 아, 그래요? 그러고 인정을 하시더라고. 예, 예.
네네.
네, 대표님, 마지막으로 화물 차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오늘 앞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뭐 1톤 윙바디라든지 1톤 카고, 스타리아 3밴 또는 다마스 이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대표님이 좀 확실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1톤 차를 선택하시면은 일단은 윙바디가 있죠.
네네.
윙바디가 있고 냉동이 있고 카고가 있고 밴 종류가 있죠.
네네. 네네네.
그러나 내가 윙바디가 좋다 해서 윙바디를 무조건 선택하시고 밴이 좋다 해서 밴을 선택하시고 1톤 차를 선택하시면 안 되고 본인 신체 상태를 일단은 제일 고려를 해야 돼요. 내가 신체 능력이 좀 떨어지고 그러는데 무거운 짐을 실을 수도 있는 거는 이제 지양을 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에 맞는 차종을 선택해야 돼요.
네네네.
남이 윙바디가 좋다면 윙바디 덜컥 비싼 돈 주고 사가지고 적응 못하면 다시 차를 또 바꿔야 되는 현상이 나잖아요.
음,
그러니까 차량을 선택하기 전에 일단은 본인 나름대로의 1톤 차를 할 거냐, 윙바디를 할 거냐, 스타리아 밴을 할 거냐, 그걸 선택을 하셔야 돼. 해가지고 차량을 계약하지 마시고 일단 그 업종에 계시는 분한테 자문을 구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저희 같은 상사에 오셔서 선탑 시스템을 이용하시는 게 방법이란 얘기예요.
음, 음.
큰 차, 비싼 차를 계약 덜컥 해서 그 적응을 못 하셔갖고 다시 차를 바꾸는 현상이 종종 나니까 본인 적성에 맞는 차종을 선택해야지, 남들이 1톤 차면 돈 많이 번다더라 해서 1톤 차 경험도 없는데 덜컥 하시고, 윙바디가 좋다더라 하면 윙바디 특성도 모르고 윙바디 계약하지 마시고 그 차에 맞는 특성에 맞는 차량을 선택하시라는 얘기지. 예, 예.
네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24년 6월 1일입니다. 화물차 시장에 번호판 시세는 큰 변동이 없습니다. 경기가 어려워서 화물차 시장에서 돈벌이가 안 된다는 얘기가 많지만 그래도 화물차를 하시려는 분들은 차근차근 준비해 가지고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진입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처음 무슨 일이든지 하는 데는 일이 힘들고 두렵고 또 수입도 안 되지만 어느 정도 몇 년이 지나면 그래도 그 나름대로 노하우도 습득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 돈벌이도 되고 자기한테 맞는 일거리도 이제 찾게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호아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주제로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아재였습니다.